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TQQQ ETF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으며 메타버스 수혜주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과 스냅 주식 과연 상승 여력이 최근 들어 많이 하락이 나왔는데 상승 여력이 몇 프로 정도 되는지 보도록 하겠으며 스킬즈 주식과 마이크로비전 관련 얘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SOXL ETF, FNGU, BULZ, 지금 FNGU와 BULZ는 저는 대부분 매도를 한 상태이고요. SOXL은 절반가량 매도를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관련해서 SOXL, FNGU, BULZ 매도 시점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나 벌금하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혜택 정리해드립니다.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운영을 하고 있으며 열성팬 이상 가입해주시면 미주올 단타 스윙 종목 시 매수 종목과 단가 그리고 매수 매도 단가 공개를 하고 있다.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 지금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개인 상담 원하시면 술 한잔과 특급팬을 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뉴욕 증시 메타버스 관련해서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최근 뉴욕 증시에서도 메타버스 관련 투자가 지금 핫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돈나무로 애칭을 얻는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 지금뿐만 아니라 현지 대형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의 월스트리트 베트 투자 토론방에서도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들의 계속적으로 저점 매수에 나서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증권가에서는 메타버스 사업 강화를 본격적으로 선언한 페이스북 대신 스냅 주식에 관심을 가지라라는 조언이 나왔고요. 좀 더 의외의 주식 지금 얘기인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 현재 지금 대략적으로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가를 보면 상승 여력이 32% 정도 있다. 지금 현재 대비 이제 412.11달러 목표 주가가 예정되어 있고요. 스냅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에서 상승 여력이 44% 정도 예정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제 목표 주가의 평균치인 점 참고로 봐주시고 이 4분기 실적이 좀 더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스냅 주가는 이제 하루에만 지난번에 6.08% 떨어져 한 주당 52.02달러를 기록하고 있고 지난달 28일 이후 최근 한 달 동안 낙폭이 30.1%에 달해 페이스북이 마이너스 8.35%에 비해서 하락세가 이제 스냅의 하락세가 두드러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증권가에서는 매수 투자 의견을 스냅에 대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 올해 6월 목표 주가를 기존 61달러에서 85달러로 올렸었고 7월에는 85달러에서 90달러로 한번 높여잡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제 스냅, 이제 아이폰의 영향으로 있어서 아이폰 보안 정책의 영향으로 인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50.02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점만 잘 잡는다라면 충분히 가능하다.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볼 수 있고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하락이 나왔을 때 모아가서 지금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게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페이스북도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300불 초반까지, 그리고 많게는 295불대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요. 스냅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오히려 오늘 하락이 나와준다면 줍줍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SNS 공룡 기업인 페이스북은 10대 사용자 비중이 감소하고 위기론이 부각되면서 지금 월가의 부정적인 평가가 일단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SEC에 보고된 페이스북 내부 문서에 따르면 올해 3월 기준 10대 청소년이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시간은 지난해 3월보다 16% 줄었으며 같은 기간 18세에서 29세 사이 사용시간도 5% 정도 줄었습니다. 특히나 지난 25일 이제 페이스북의 2021년 3분기 실적 발표 후 모건 스탠리는 기존의 목표가를 400달러에서 365달러로 지금 낮춘 상황이고요. 페이스북 지금 현재가를 보면 대략적으로 지금 페이스북 같은 경우 312달러, 지금 일단은 목표가보다는 지금 좀 더 낮은 수준이지만 모건 스탠리가 400달러에서 365달러로 낮췄고 JP모건 같은 경우도 450달러에서 390달러로 목표가를 낮췄으며 현재 골드만삭스도 455달러에서 445달러로 줄줄이 낮춰잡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에서도 스냅 주식 매수세가 두드러지고 지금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스냅 주식을 오히려 더 선호를 하면서 최근에 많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줍줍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장기적으로 모아갈 종목 계좌에서 이 스냅 주식을 오늘쯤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줍줍할 생각이고요. 일단 월스트리트 벳에서도 지금 굉장히 핫하다. 이번 주 국내 투자자 순매수 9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 현재 스냅이 만든 사용자 가상 이모티콘 캐릭터 비트모지는 사용자들이 증강현실 렌즈를 이용해 어울리는 의상을 입혀 꾸미고 3D도 배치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것이 메타버스 주력 소비층이 10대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 그리고 회사의 성장세는 앞으로 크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크 ETF는 이제 스킬즈 주식을 48만 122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현재 스킬즈 관련해서 보시면 대략적으로 지금 어제는 마이너스 0.09% 하락이 나왔고요. 최근에 그래도 이제 7.97불, 저는 개인적으로 스킬즈 주식을 추천하고 있진 않지만 7.97불까지 이제 큰 폭의 하락이 나온 이후 다시 현재 11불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현재 대략적으로 스킬즈는 게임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이고요. 올해 초 월스트리트 벳 토론방과 SNS 등을 통해 3D 센서 이미지 기술 업체인 마이크로비전과 더불어 큰 인기를 끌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만 스킬즈는 마이크로비전 주가 상승률을 최근 한 달간 비교했을 때 스킬즈는 4.62%, 마이크로비전은 마이너스 29.86%를 기록한다라는 점에서 그렇게 저는 스킬즈나 마이크로비전은 추천하지 않고요. 오히려 이제 스냅은 매수해도 좋지 않을까. 지금 어느 정도 저점에 줍줍할 수 있는 타이밍, 특히나 오늘 하락이 나온다면 줍줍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올해 6월 뉴욕 증시에서는 메타버스 부문 ETF를 처음 상장한 라운드 1 볼 메타버스도 지난 28일 이후 한 달간 3.83% 상승밖에 그치지 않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나스닥보다는 전체적으로 이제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뉴욕 증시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플랫폼에서는 구글, 페이스북, 스냅, 애플, 아마존이 있고요. 소프트웨어 네트워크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시스코, CNI, 유니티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있고요. 지금 하드디스크에서는 시게이트, 웨스턴 디지털, 엔비디아에서는 엔비디아, 반도체에서는 엔비디아, AMD, 퀄컴, 브로드컴 등이 있고요. 게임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대표적으로 이 로블록스, 그 다음 스킬즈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로는 이제 이머전, 방금 앞서서 얘기했던 마이크로비전이 있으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꼭 꼽는다라면 플랫폼에서는 당연히 구글, 페이스북, 그 중에 이제 구글은 당연히 1등 기업이니까 이제 구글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플랫폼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애플이나 스냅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되고, 소프트웨어 네트워크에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다음 유니티가 이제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반도체에서는 당연히 엔비디아와 AMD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제 월가에서는 메타버스 관련주 매수를 계속적으로 추천하고 있고, 일단은 이제 페이스북의 과감한 메타버스 투자에 따른 수혜주를 눈여겨볼 만하며, 네트워크 인프라스트럭처 부문에서 페이스북과 마이크로소프트를 고객으로 둔 아리스타 네트워크스를 또 매수해볼 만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icker명을 보면 NINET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차트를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스타 네트워크는 지금 현재 402.79불, 최근 들어 이제 엄청나게 상승 흐름이 나와준 모습이고, 52주 신고가도 이미 경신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시장 상황이 이틀간 이제 윗꼬리를 달고 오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왔다. 하지만 메타버스 수혜주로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하지만 이렇게 상승이 지금 현재 RSI가 70에 근접했을 때는 들어가지 않는 게 좋고요. 좀 더 하락이 나온다라면 혹시라도 제가 매수하게 된다라면 별도로 알려드릴 예정이며, 반도체 관련해서 페이스북의 메타버스 인프라 구축을 위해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는 점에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AMD가 새로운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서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AMD 관련해서는 제가 계속적으로 엔비디아와 묶어서 얘기를 드리고 있으며, 엔비디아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52주 신고가 돌파 후 강한 상승 흐름, 그 다음 잠깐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AMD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해주면서 큰 상승이 나왔었으나 이 종가 기준으로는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점에서 좀 더 이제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AMD 관련해서 2022년 서버용 CPU 경쟁이 심화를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있고요. 21년 3분기 실적 당연히 좋았습니다. 지금 매출액 21년 3분기 보면 4.31 billion으로 54% 전년 대비해서 늘었다. 영업이익은 1.06 billion으로 전년 대비 101% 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장 컨센서스가 매출이 4.12 billion, 그 다음 영업이익이 0.97 billion이었기 때문에 상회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21년 4분기 실적 guidance 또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하고 있고요. 지금 guidance 매출액이 4.4 billion에서 4.6 billion이고 지금 영업이익이 1.03에서 1.13 billion, 일단 시장의 컨센서스 이 매출액 4.25 billion, 영업이익 1.01 billion을 상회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염려스러운 부분, 2022년 서버용 CPU 경쟁이 심화를 예상이 되고요. 수요에는 긍정적이나 이번 AMD conference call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은 단기 실적보다는 2022년에 예상되는 인텔과의 경쟁 강도 심화 우려에 집중이 됐습니다. AMD 역시 TSMC 5나노미터 공정을 사용한 제품을 선보일 예정이지만 경쟁사의 인텔의 경우 더 정교한 10나노미터 공정을 처음으로 적용한 이 래피드 2022년 2월에 출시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인텔도 그렇게 쉽게는 지지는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인텔, 뭐 AMD 이렇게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에는 엔비디아가 이 CPU 시장도 독점을 해 나가지 않을까. AMD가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아무래도 GPU 그래픽 강자이기 때문에 GPU와 CPU를 묶은 데이터 센터 이제 보급을 CPU와 GPU 같이 묶어서 보급을 함으로써 엔비디아가 좀 더 CPU 시장에서 좀 더 시장 장악력을 키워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Fear and Greed Index 현재 시점에서 보시면 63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어제 엊그제 하락으로 인해서 좀 내려온 모습이고요. 아직은 매도 시그널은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10년물 국채금리도 이제 하락이 나오면서 1.539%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1.7%대까지 엊그제 찍었다가 지금 1.5%대로 다시 내려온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Crude oil price 최근 들어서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고 어제와 엊그제 지금 이틀 연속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으며 81.09불 마이너스 1.9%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crude oil price 저는 개인적으로는 70불 초반대 아니면 70불 중반대까지는 좀 더 내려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NRGU나 NRGD에는 투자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요. TQQQ ETF 이틀 연속 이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오늘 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장 제가 잘 모니터링해서 내일 아침 시황 분석에서 영상에서 다루겠으며 지금 어느 정도는 이제 RSI나 CCI 기준으로는 분할 매도 시그널이다. SOXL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윗꼬리를 크게 달고 내려왔지만 50% 물량을 이미 46불에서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보면서 익절을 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50% 물량은 들고 갈 생각이고요. 현재 시점에서 RSI가 53.67, CCI가 85.07로 RSI 기준으로만 보았을 때는 그렇게 높지 않은 수준이다. 추가적으로 한 번 더 46불대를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FNGU도 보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42불 두 번 연속 하락 흐름이 나왔지만 지금 RSI는 61.52, CCI는 92.73이고요. 혹시라도 FNGU를 지금 들고 계시는 분들은 44불대를 한 번 더 터치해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BULZ 지금 현재 28.49불 좀 더 들고 가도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을 정리를 하면서 나머지 이제 잔여 물량들을 좀 더 가져가면서 이 산타랠리 11월, 12월 전통적으로 강세장이었기 때문에 이 산타랠리를 이제 어느 정도 누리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다음 주 FOMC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FOMC 이제 테이퍼링 기간을 어느 정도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